덕을 세우는 여덟 가지와 덕을 무너뜨리는 여덟 가지, 이 차이는 바로 하나님과 사람입니다. 무엇을 목적하며 살아가느냐입니다. 사람의 인정함에 목말라 하는 곳에는 신앙의 덕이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무엇에 목말라 하면서 살아왔는가 한번 돌아보십시다. 신앙을 갖고 살아가면서 우리는 누구의 인정함에 갈증을 느끼고 살았는가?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신앙이란 뭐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In Christ, in front of God. 이게 덕을 세우는 신앙입니다. 이게 덕이 있는 신앙입니다. 이 반대로 사람 안에서 사람 앞에서 살아가는 신앙은 덕을 허물어뜨리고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세상과 가까이 가게 만드는 신앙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 앞에 있는 사실이 인정된다면 여러분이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고난, 어려움, 이런 것들이 그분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 앞에 있는 사실이 인정된다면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지금 대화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느끼게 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은 이처럼 나의, 나의 이익을 위한 방법이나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덕을 세워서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보여지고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는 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보여지고 그리스도가 생각나는 교회라면 이 자리에 사람이 가득 차 있지 않다, 않다 할지라도 무엇이 부러웠겠, 부러웠겠습니까, 우리들이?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보여지고 하나님이 생각나게 된다면 여러분의 삶이 고달프다고 해도 무엇이 더 부러우겠, 부럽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각자가 우리 신앙으로 하나님이 보여지고 하나님이 생각나는 자리까지 함께 갑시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으로 하나님이 생각나고 보여지는 덕을 세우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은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되는 신앙이 될 것이고, 그런 신앙이 있다면 하나님의 인정함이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런 덕을 세우는 신앙의 길로 함께 나아가시기를 결단하고 그 길로 함께 걸어가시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의 신앙 삶의 열매가 하나님께서 참 잘했다 인정하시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인정함에 목말라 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교회와 저희의 신앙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